할렐루야! 하나님의 뽕짝 가수 구적 목사입니다.
최고봉 나의 예수님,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나를 사랑하셔서, 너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목숨을 내어주신 마하 최고 중에 최고, 최고봉 나의 예수님.
사랑하는 우리 성락교회 성도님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저는 트로트로 찬양하는 뽕짝 목사 구적 목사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8월 26일 오전 10시에 우리 경북 성주의 성락교회에서 귀빈 초청 잔치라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벌써부터 얼마나 마음이 설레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도 주변에 많이 권면하시고 또 많이 초청하셔서 그날 저희 트로트 찬양과 함께 신명나고 흥겨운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라고요? 8월 26일 오전 10시입니다. 그럼 그때 성락교회에서 다 같이 만나겠습니다.